기분이 어떠세요?
아직은 모르겠어요.
그래도 제일 대선배실 텐데 그래도 긴장이 좀 되시나 봐요.
선배니까 더 긴장될 수도 있죠. 무대가 점점 더 무서운데 사실은. <laughs>
지금 희망적으로 지금 진행이 돼가고 있는 가수들, 먼저 In Soon-i 씨.
내가 In Soon-i 선생님 나오면 내가 하지마!
Jang Hye-jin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드디어 나는 가수다에 출연하시게 되셨네요.
<laughs> 글쎄 말이에요. 고민하고 갈까 말까 막 이러다가 결국 이 시간에 나는 이 자리에 와 있네요. <laughs> 저는 경청해주는 청중평가단이 너무 좋았어요. 정말 그 노래 완전히 몰입해 주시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. 가수들이 긴장하고 막 그런 무대를 경험하고 싶은데 뭔가 두려워서 못하고 이것이 세월이 흘러버린다면 글쎄 나한테는 다시 그런 기회가 올 수 있을까. 뒤에 가서 아, 나 그때 그거 한번 해볼 걸 하고 후회하는 게 싫었어요. 후회할 것 같은 게. 안주하고 싶지 않았어요. 물론 부담이 없다 소리는 못하겠지만 그 나이 때문에 발목이 잡힌다면 전 앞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예요.
나는 가수다의 정신이 도전 정신과 새로움 추구 뭐 이런 거잖아요. 나는 가수다 정신에 가장 부합되는 가수가 아닐까.
그런 의미에서 In Soon-i 선생님 같은 경우는 꼭 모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
In Soon-i 씨 무대 보고 싶네요.
어, 전 반대입니다. 예. 네. 아레사 프랭클린 같은 가수가 아메리칸 아이돌에 나와가지고 <laughs> 그런 게 아닌가. 나가수 무대보다는 진정한 레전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.
이제 In Soon-i 씨가 농담 삼아서 그런 얘기를. 제가 레, 레전드라고 그런다 그랬더니 이미자 선배님이 네가 무슨 레전드냐. <laughs> 레전드라는 거는 상대적인 의미로서 레전드가 되는 거거든요.
우리 후배들은 그래도 좀 편할 것 같아. 왜냐면 어, 선배님 계시는데 뭐 아우 저 떨어져도 괜찮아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<laughs> 저는 그럴 데가 없어요. 자기네들이 있어서 나 떨어져도 괜찮아 이 소리 하긴 좀 그렇잖아요. 저 근데 표정을 잘 못 감춰요. 아, 이럴지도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. 표정 관리, 표정 관리.
잠 좀 잘 주무셨어요, 어제?
어, 걱정을 했는데 좀 피곤하게 피곤했었어요.
네.
어느 누구도 흉내내기 어려운 독특한 음색과 그 필이 있잖아요.
그리고 별명 짓자면은 김치 소울, 막걸리 힙합, 그 외국의 그 소울과 힙합 음악을 한국적으로 소화하는 가수가 아닌가라는 의미에서 나가수의 음악적인 다양성을 확보하는 좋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니, Bobby Kim 씨가요, 아주머니들한테 인기 일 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는 가수다에 출연하시게 되셨네요.
예.
아니, 긴장 많이 되세요?
예. 하, 이런 느낌은 처음이에요. <laughs> 처음에는 버라이어티 쇼라고 해서 이 가수들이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노래방 기계를 갖다 놓고 진짜로 재미로 노래 부르고 서로 이렇게 평가해주고 그럴 줄 알았어요. 딱 티비 켜니까 되게 거대한 무대다. 웬만한 무대보다 더 화려한 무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나도 나가고 싶은데 <laughs> 이런 생각이 있는데.
바다 저 끝 어딘가 사랑을 찾아서 oh yeah. 늘 혼자 추억하고 혼자 무너지고.
목소리 자체에서 어떤 음색으로서 소울을 표현할 수 있었던 몇 안 되는 가수가 김건모라는 가수가 있었고, 그리고 그 이후에는 Bobby Kim이라는 가수가.
Bobby Kim 목소리에는 굉장히 그 쓸쓸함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,
듣다 보면 가슴이 시린, 제가 볼 땐 최고인 것 같거든요.
오디션을 받았을 때 바비는 노래 부르는 목소리가 아니라고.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목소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. 차라리 래퍼 하는 목소리다. 그래서 래퍼로서 제가 데뷔를 했어요. 목소리가 이상하다고 했을 때는 그냥 받아들였어요. 그럼 내가 노래를 못 부르는구나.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발성 연습도 하고, 무대에서는 랩했지만 또 집에 와서는 혼자서 계속 연습하고 노래를 부르고.
지게 걸어 난 남자니까 한 걸음 한 걸음 당당히.
근데 워낙에 방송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방송 자체가 좀 부담이 돼서 <laughs> 얼떨떨하죠. 지금 제가 여기 왜 와 있나 싶고.
우리 주변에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 알고 보면 굉장한 실력가들이 있는데요. Yoon Min-soo라는 바이브의 멤버.
말하자면 얼굴 없는 가수인데
반 가성을 쓰면서 성대를 긁는 소리를, 그게 아주 한국적인 알앤비 스타일.
음, 같은 알앤비 스타일이라도 전혀 다른 느낌으로 목소리 색깔이 거의 포유류가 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거친 소리를 내는 그런 가수가 아닌가요?
안녕하세요. 어, 이쪽인가요? 이쪽? <laughs> 예, 바이브의 Yoon Min-soo입니다. 예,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Yoon Min-soo가 누구야 누구야 때문에 검색어 일 위까지 하더라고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그 Yoon Min-soo 씨가 정말 대단한 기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Yoon Min-soo의 기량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
호소력적인 부분을 최대 무기로
가장 서정적인 어떤 그 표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.
제가 원래 그 포맨이라고 예. 그 그룹에서 제가 원래 리드 보컬을 예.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었죠. 예. 오디션을 봤죠. 저희 어머니가 노래방을 하셨는데 <laughs> 신대방동 이십오 시 노래방이라고요.
그래요?
<laughs> 노래방에서 촛불잔치 그 이재성 선생님께서 저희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노래방으로 오셔가지고 오디션을 보게 됐죠.
살다가 한 번쯤은 마주치기를 난 아직도 그곳에 살아.
정말 무서운 친구예요.
우리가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.
비교할 사람이 없죠, 지금.
최고라고 생각하는 분이거든요. 물 만난 고기 같아요.
아무나 오는 자리는 아니고.
등장하는 그 순간부터 눈빛이 딱.
실수도 전혀 용납이 안 될 것 같고요.
거침없는 카리스마, 깨갱이죠.
새로운 전쟁이 시작했는데
기싸움에서 완전히 졌어요.
농도가 진한 엑기스의
모든 걸 보여주지 않았나.
정말 최고였고요.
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.